지금 한참 간담회가 진행 중인데요. 자, 어떤 얘기가 오고 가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?
하나씩 가져가시면.
위원장님 이쪽에 앉으실 거예요?
위원장님이 해치지 않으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는 이제 저희 노사협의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노사협의회에서는 어, 지금에서 지금 가장 심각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노조의 문제입니다. 기업에서 케이티아이 조조를 통한 강제로 이런 적정성을 사격 허용하는 뭐 임단협보다는 좀 가벼운 태도로 논의를 하고 있고, 두 달째 계속 해나가고 있고, 이거는 개헌은 넘기지 말자라고 그렇게 얘기했지만 또 굉장히 새로운 시도를 정조직에서 지금 그 내부에서도 흔치 않게 아주 이제 특별한 게 이번에 얘기했지만 구급차 노사 간 노사와 간의 동적인 시도가 협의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 외에는 이 굉장히 올해는 좀 넘기면서 사실상 임금과 몇 가지 개념을 못했고요. 몇 가지는 보상을 했어요. 철저한 직책에서는 구급차 하기가 어렵다. 일주일 오신 아, 오십니다. 네. 떨어지시면 안 돼요. 유방도. 유방이 굉장히 짧은 기간에 하고 있고, 그 밤까지 뭐 먹는 걸로 하셨습니다. 십구 일 금요일 저녁에 여기 여의도 본점 강당에 팀장님을 가보도록 할 거예요. 이창호 그리고 성공회대 하종강 교수 협의하는 찾아가는 그 교수.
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저희 노동조합에 혹시 그렇게 바라는 거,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짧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끝나는 날까지 우리 노조원들을 위해서 위원장님께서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저희 노조원들의 바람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